자, 시청자 여러분, 젓가락은 나무젓가락, 라면은 반찬도 없어요. 그냥 먹겠습니다. 강가에 나왔으니까 뭐 라면 한 그릇이라도 먹어야지. 자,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먹고 살자고. 그러면 한번 먹고 살아 보겠습니다. 먹고 살아 보겠습니다. 강가에서 먹는 라면 맛이 어떨런지 보자. 젓가락은 나무젓가락, 반찬도 개뿔도 없어요. 아, 맛있게 생겼네. 아, 야외에서 먹는 이 짤깃함, 쫄깃함, 오메, 맛있네. 자, 여러분, 집에서 그 냄비에 끓여 먹는 것보다도 이 항구에 이렇게 군용 항구에 끓여 먹으면 더 맛있는데요. 야외에서 먹는 이 쫄깃한 맛, 이 야들야들한 면발, 나무젓가락. 자, 이게 여러분 비록 반찬 하나 없지만은 또 도깨비도 이렇게 쉬엄쉬엄 하는 게 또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에? 죽기 살기로 일만 하다가 죽으면 나만 손해지. 이래 또 때로는 또 이렇게, 응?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와. 강가에서 여러분 대충 끓여 먹으니까 씹을 필요 없어. 그냥 막 넘어가네. 오메, 맛있는 거. 쫄깃한 면발이 보이십니까? 도깨비 야외의 강가에서 라면을 끓여 먹고 있습니다. 오메, 맛있는 거. 아, 강가에서 또 끓여 먹는 라면이 요렇게 맛있는지 또 몰랐네. 몰랐어. 몰랐네요.
몰랐어요. 라면이 요렇게 맛있는 줄 몰랐네. 자, 여기 도깨비가 간단하게 본부를 요렇게 차려놨습니다, 여러분. 오늘 <clears throat> 멀리 안 가고 태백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와가지고 도깨비 혼자서 지금 노닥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왜 맨날 혼자 다니냐, 뭐 같이 좀 댕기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도깨비 성격이 별나가지고 같이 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 전에 한번 마을 후배가 같이 한번 이렇게 설경을 찍으러 이렇게 나왔었는데, 아, 형님 집에 언제 가요, 언제 가요 이렇게 댕기기 때문에 짜증이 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절대 누굴 데리고 나오지 않습니다. 도깨비가 하고 싶은 대로, 먹고 싶은 대로, 찍고 싶은 대로 이렇게 찍는 것이 편하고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라면빨이 야들야들 익었네요. 꿀맛이란 게 여러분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어느새 맛 좋은 라면을 다 먹어버렸네. 아이고, 아깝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오늘은 좀 집에 가서 삼겹살을 좀 사가지고 가가지고 구워 먹어야 되겠는데. 정선시장에 가서 라면의 맛은 국물 맛이라 했던가. <clears throat> <coughs> 속 풀린다. 아이고, 물에 들락날락 했더니 좀 그랬는데 라면이 들어가니까 아이고, 시원한 라면 국물. 이거 좋구만.
다 털어먹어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이 칼칼한 엑스라면. 아, 좋습니다. 좋아요. 집에서 먹을 땐 느낄 수 없는 항구의 1번지 부기부기 아가씨 그라스를 채워다오. 또다시 찾아온마 부산 항구야. 레멘. 여러분, 오늘 그 함백산 도깨비 정선 읍 가까이 나왔는데요. 조금 있다가 여기 어항을 한번 둘러보고, 고기가 뭐 안 잡히면 그만이고, 잡히면 좋고, 정선 쪽으로 휘 돌아 정선장에 가가지고 그 필요한 걸 또 좀 사가지고 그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남의 지역에 나왔으면은 뭐 담은 몇만 원씩이라도 좀 사주는 것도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돈 몇만 원 아껴가지고 하늘나라 갈 때 가져갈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너무